미국 최고의 십 대 여자 명문대학, 웰즐리, 스미스, 바너드 칼리지 등 미국 최고 여자 명문대학을 아시나요? 여러분도 최고의 교육, 최고의 기회를 잡으세요. 힐러리 클린턴 전 미국 국무장관, 매들린 올브라이트 전 국무장관, 중국의 정치인이자 외교관으로 장가해석의 부인 송미령 여사, 그리고 배우 옥타비아 스펜서까지. 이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미국 명문 여자 대학교 출신이라는 것입니다. 한국에서는 남녀공학을 선호하는 경향이 강하지만 미국에서는 오랜 전통과 명성을 자랑하는 여자 명문 대학에 입학을 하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웰즐리, 스미스, 바너드, 브린모어, 마운트, 홀리오크 등이 대표적인 명문 여자 대학인데요. 이들은 세븐 시스터즈라 불리며 여자 대학의 아이비리그로 불립니다. 여기에 스펠만 칼리지, 스크립스 칼리지, 애그니스 스콜 칼리지, 세인트 베네딕트 칼리지, 세인트 메리 칼리지가 더해 십 대 여자 명문대학으로 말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여자 명문대학 왜 주목해야 할까요? 첫째로 최상의 교육의 질입니다. 소규모 수업, 교수와의 긴밀한 소통, 학생 중심의 교육 환경을 통해 최고의 교육을 제공합니다. 학업 성취도가 높고 졸업생들의 만족도 또한 매우 높습니다. 둘째로 여성 리더십을 함양합니다. 여성 특유의 리더십을 개발하고 사회 진출을 위한 든든한 네트워크를 구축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여성 롤모델과의 만남, 여성 리더십 프로그램 참여 등 다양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셋째로 넉넉한 재정 지원을 해줍니다. 학비 보조 및 장학금 제도가 잘 되어 있어 경제적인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 미국 시민권자와 영주권자들에게는 Need Blind 정책을, 국제학생들에게는 Need Aware 정책을 시행합니다. 한마디로 여자대학은 여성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최고의 교육기관입니다. 이제는 각 대학별 특징과 장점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웰즐리 칼리지입니다. 이 대학은 매사추세츠주 웰즐리에 위치한 리버럴 아츠 칼리지입니다. 힐러리 클린턴 전 미국 국무장관, 송명순 한국 와이더블유씨에이 연합회 회장 등 수많은 여성 리더들을 배출했습니다. 유에스 News and World Report 리버럴 아츠 칼리지 순위 칠 위에 선정될 만큼 뛰어난 교육 수준을 자랑합니다. 두 번째로 스미스 칼리지입니다. 이 대학은 매사추세츠주 노샘프턴에 위치한 리버럴 아츠 칼리지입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여성 교육기관으로 다양한 전공과 풍부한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유에스 News and World Report 리버럴 아츠 칼리지 순위 십사 위입니다. 스템 분야와 인문학 모두에서 강력한 프로그램을 자랑하며 졸업생 네트워크가 탄탄합니다.
세 번째로 바너드 칼리지입니다. 이 대학은 뉴욕 맨해튼에 위치한 리버럴 아츠 칼리지입니다. 컬럼비아 대학교와 제휴 관계를 맺고 있으며 뉴욕의 풍부한 문화적 자원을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유에스 News and World Report Liberal Arts College 순위 십사 위에 올라 있습니다. 컬럼비아 대학교의 수업 및 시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뉴욕 맨해튼에 위치하여 다양한 문화 및 사회활동 기회를 제공합니다. 브린모어 칼리지입니다. 펜실베이니아주 브린모어에 위치한 리버럴 아츠 칼리지입니다. 소규모 수업과 교수 학생 간 긴밀한 멘토링을 통해 학생들의 학문적 성장을 돕습니다. 유에스 News and World Report Liberal Arts College 순위 이십구 위입니다. 학생 중심의 교육 환경을 제공합니다. 학부생 연구 참여 기회가 많습니다. 마운트 홀리오크 칼리지입니다. 이 대학은 매사추세츠주 사우스 해들리에 위치한 리버럴 아츠 칼리지입니다. 미국 최초의 여자 대학으로 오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합니다. 유에스 News and World Report Liberal Arts College 순위 삼십사 위입니다. 스펠먼 칼리지입니다. 조지아주 애틀랜타에 위치한 리버럴 아츠 칼리지입니다. 아프리카계 미국인 여성을 위한 교육기관으로 흑인 여성 리더들을 다수 배출했습니다. 유에스 News and World Report Liberal Arts College 순위 사십 위입니다. 미국 최초의 여자 대학으로 오랜 전통과 역사를 자랑합니다. 사회 정의 및 봉사활동을 강조합니다. 스크립스 칼리지입니다. 캘리포니아주 클레어몬트에 위치한 리버럴 아츠 칼리지입니다. 예술 분야에 강점을 가지고 있으며 창의적인 여성 인재 육성에 힘쓰고 있습니다. 유에스 News and World Report Liberal Arts College 순위 사십사 위입니다. 애그니스 스콧 칼리지입니다. 조지아주 디케이터에 위치한 리버럴 아츠 칼리지입니다. 여성 리더십과 사회 참여를 강조하는 교육으로 유명합니다. 유에스 News and World Report Liberal Arts College 순위 육십삼 위입니다. 세인트 베네딕트 칼리지입니다. 미네소타주 세인트 조셉에 위치한 리버럴 아츠 칼리지입니다. 가톨릭 전통을 바탕으로 전인 교육을 실시합니다. 유에스 News and World Report Liberal Arts College 순위 칠십일 위입니다. 마지막으로 세인트 메리 칼리지입니다. 인디애나주 노터데임에 위치한 리버럴 아츠 칼리지입니다. 가톨릭 전통과 학문적 우수성을 겸비한 교육을 제공합니다. 유에스 News and World Report Liberal Arts College 순위 팔십 위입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이런 명문 여자 대학에 우수한 여러분 자녀를 보내고 싶지 않으세요? 미래교육연구소는 매년 미국 여자 명문 대학에 많은 학생들을 진학시키고 있습니다. 동시에 많은 학비 보조를 받아주고 있습니다. 미래교육연구소는 일대일 맞춤 컨설팅을 통해 학생의 상황과 목표에 맞는 최적의 대학 및 전공 선택을 지원합니다. 원서 작성 및 첨삭 지도를 통해 경쟁력 있는 원서 및 에세이 작성을 돕고 면접 준비를 지원합니다. 더불어 재정보조 및 장학금 컨설팅을 통해 경제적으로 need blind 대학 선정 및 씨에스에스 Profile 작성 지도를 통해 재정 지원받는 방법을 안내합니다. 지금 바로 미래교육연구소에 문의하세요. 전화 일오칠칠 육육팔삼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고맙습니다.